허물죄. 허물, 죄, 잘못, 과실, 죄인, 재앙, 그물, 탓하다, 떠넘기다, 온갖 불행한 일, 죄를 주다. 허물죄자는 허물이나 죄, 잘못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허물죄자는 그물 망자와 아닐 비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본래 허물이나 죄라는 뜻은 허물죄자가 쓰였었습니다. 고대에는 중범죄를 저지른 죄인의 코를 잘라 처벌한다는 뜻으로 쓰였었습니다. 그러나 소전에서의 허물죄자가 황제를 뜻하는 임금 황자와 비슷하여 진시황 때는 이를 피해 새로이 만든 글자가 바로 허물죄자입니다. 허물죄자는 아니다나 나쁘다라는 뜻을 가진 아닐 비자의 그물 망자를 결합한 것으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잡는다라는 뜻으로 만들어졌습니다.